크보파크입니다.
엔씨는 왜 박세혁과 에프에이 계약을 했을까요? 엔씨다이노스는 이번 이천이십삼 에프에이 시장에서 내부 에프에이 포수 양의지의 잔류에만 집중하다 보니 양의지를 놓칠 경우를 전혀 대비하지 못한 듯 합니다. 그러면서 팀 내부 에프에이 투수 원종현 선수와 유격수 노진혁 선수를 각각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자이언츠로 떠나보내게 됩니다. 가까스로 박민우 선수를 잔류시키는 데는 성공했지만 팀을 떠난 내부 에프에이 선수들의 빈자리는 더욱 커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엔씨가 양의지 선수에만 집중하는 사이 시장에 나와있던 대어급 에프에이 포수 유강남 박동원 선수는 롯데자이언츠와 엘지트윈스가 발빠르게 계약을 맺어버립니다. 이제 시장에 남아있는 포수는 단 한 명, 박세혁. 양의지를 놓친 엔씨는 박세혁에게 급하게 관심을 쏟기 시작합니다. 엔씨는 왜 에프에이 등급 A등급의 박세혁을 영입했을까요? 엔씨는 애초 양의지를 잔류시킬 계획이었기에 제이, 제삼의 포수 에프에이 영입은 생각하지도 않은 듯합니다. 그러면서 살짝 딜레마에 빠질 뻔했지만 엔씨는 빠르게 머리를 굴려 박세혁을 영입하기로 결정합니다. 박세혁은 에프에이 등급 A등급이라 타팀은 박세혁 영입을 주저할 수 있지만 엔씨의 상황은 조금 달랐습니다. 이천이십삼 에프에이 시장의 내부 에프에이가 무려 일곱 명. 이 부분이 엔씨에게는 박세혁을 영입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집니다. 에프에이 A등급의 보상 규모는 보호선수 이십 인의 한 명과 연봉 이백 퍼센트 혹은 연봉 삼백 퍼센트. A등급의 박세혁을 영입할 시 규정상 보호선수 이십 인의 한 명을 보상선수로 내줘야 하는 상황이지만 엔씨는 내부 에프에이가 일곱 명이기에 사실상 이십칠 인의 한 명이 보상선수로 나가는 꼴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에프에이 보상선수 규정에 포함되지 않는 선수들을 알려드릴게요. 엔씨는 이번 이천이십삼 에프에이 시장에 일곱 명이 나왔기에 보상선수 명단에서 자동적으로 일곱 명은 제외됩니다. 만약 에프에이 선수가 일곱 명이 아니었다면 그 선수들 가운데도 보호선수 명단에 포함될 선수들이 있었기에 엔씨 입장에서는 그만큼 세이브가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엔씨는 올해 구월 상무야구단에서 전역한 최성영, 배재환, 김영준 선수 등도 군보류 선수로 아직 풀지 않아 이 선수들도 보호선수 명단에 포함시키지 않아도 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모두가 sign and trade를 예상했지만 엔씨가 박세혁 영입에 적극적일 수 있었던 이유에는 이런 에프에이 보상 규정을 잘 활용한 덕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두산은 박세혁 선수의 보상선수로 엔씨의 이십 인 외 한 명이 아닌 사실상 이십칠 인 혹은 그 이상의 카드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양의지를 영입한 두산이 승리팀이긴 하지만 양의지를 뺏긴 엔씨의 보상픽과 양의지를 영입한 두산의 보상픽, 그 결과에 양 구단의 팬들뿐만 아니라 KBO 전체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될 듯합니다. 여러분은 두산베어스가 박세혁의 보상선수로 누굴 지명하리라 예상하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